천안시 석남면의 한 자동차 부품 제조 공장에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발생해 방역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호두과자가 유명한 도시인 천안시가 시월 십일을 빵빵데이로 지정하기로 하는 등 빵의 도시로 다시 도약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황천순 천안시의회 의장이 부동산 투기 의혹을 받고 있는 가운데 황 의장 본인은 억울하다며 적극 부인하고 있고 국민의힘 등 타 정치권에서는 황 의장이 사퇴를 주장하고 있어 향후 수사당국의 조사 결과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천안시가 올해 제일 차 추가 경정 예산안으로 이천삼백육십억 원을 편성해 천안시의회에 제출했습니다. 그간 많은 문제의 중심에 서 있던 충남아산에프씨의 대표이사가 오는 유월 사퇴하기로 가닥을 잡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천안의 골프 유망주 엄승유, 엄승호 쌍둥이 형제가 나란히 충남 대표로 소년체전에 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유진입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와중에 정부 역시 오는 십일월 집단 면역 목표에는 큰 지장이 없다는 뜻을 밝혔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집단 면역의 그날까지 긴장을 늦추지 말고 개인위생에 만전을 기해 주시길 바라면서 사월 마지막 주 천안티비 주간종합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앞서 인사말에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안타깝게도 지난 이십육일 천안시 석남면의 한 자동차 부품 제조 공장에서 스물일곱 명의 집단 감염 사태가 발생해 방역당국이 발빠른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자세한 내용 최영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그간 천안시는 코로나십구 확진자 발생 추이가 뜸해 다소간 진정 국면을 보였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십육일 저녁 석남면의 한 자동차 부품 공장에서 근무하던 중국인 두 명이 유증상 상태에서 검사 후 확진되면서 같은 회사에서 근무하던 직원 스물일곱 명이 잇따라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아 방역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시는 확진자 발생과 함께 해당 기업체에 역학조사반을 급파해 전 직원 백십칠 명에 대한 전수검사를 실시했고 스물세 명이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여기에 이십칠일 오전 두 명이 추가되면서 이십칠일 오전 현재 스물일곱 명이 감염된 상태입니다.
시 당국은 보건소 역학조사원 서른 명을 긴급 투입해 모든 확진자에 대한 접촉자 및 동선 파악 등 필수적인 방역 조치를 신속하게 완료했습니다. 또 해당 기업이 위치한 오 산업단지 내에 이동 선별진료소를 설치해 공단 내 업체 직원들에 대한 코로나십구 전수검사에 돌입했습니다. 박상돈 시장은 지금의 위기 상황을 지혜롭게 극복할 수 있도록 그동안 견지해온 방역 대세를 한층 더 강화해 지역 확산 방지에 철저를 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천안티비 최영민입니다.
전국적으로 천안이라는 브랜드를 잘 알려주고 있는 것이 바로 호두과자인데요. 호두과자의 원조격인 천안시가 빵의 도시 천안으로의 도약을 위해 관련 업계들과 머리를 맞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현자 기자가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최근 박상돈 천안시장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천안은 전통에 기반을 둔 제빵 기술이 발달했고 덕분에 유명한 빵집이 많아 많은 사람들이 빵집 투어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면서 이런 강점을 살려 천안을 빵의 도시로 알려야 한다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천안시가 빵의 도시 천안으로 도약하기 위한 첫 걸음으로 관련 업계 관계자들과 간담회를 가지며 천안의 우수 빵집들에 대한 경쟁력 강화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특히 이날 참석자들은 그간 마케팅 부족으로 지역의 빵집들에 대한 지역 자산 가치를 살리지 못하고 있다는 점에 공감하고 다양한 홍보 방안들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매년 시월 십일일 천안 빵빵데이로 운영해 시민들이 맛있는 빵을 만나볼 수 있도록 할 예정이며 흥타령 춤축제 행사장에도 빵 홍보관을 설치해 전시 및 체험, 판매 행사를 가질 예정입니다. 천안티비 이현자입니다.
최근 한 방송을 통해 황천순 천안시의회 의장의 부동산 투기 의혹이 전해졌었죠. 논란의 당사자인 황 의장은 억울하다는 뜻을 곧장 피력했고 지역 정계에선 사퇴하라는 압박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박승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한 방송에서 황천순 천안시의회 의장의 부동산 투기 의혹을 보도한 이후 천안시에는 한바탕 폭풍이 몰아쳤습니다. 천안시의회의 이십오 명 의원 전원이 부동산 투기 전수조사 동의서를 경찰에 제출한 이후 벌어진 일이어서 시민들이 받는 충격은 더했습니다. 황 의장은 곧장 억울하다는 입장을 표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당시 의회 도시건설위원장으로 재임하던 당시 용곡동 일대 천 제곱미터의 농지를 아내의 명의로 구입했는데 이 년 뒤인 이천십구 년 십일월 용곡지구에 대한 오십칠만 평 규모의 도시개발 사업이 발표됐고 이것이 개발 사실을 미리 알고 난 후 구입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의 출발점입니다. 황천순 의장은 이천십칠 년에 개발 계획을 알았더라면 왜 이 땅을 샀겠는가라면서 개발 계획은 발표가 임박했던 시점에 알았고 자신의 가족이 매입한 땅은 생산녹지이기 때문에 보도와는 달리 택지 개발할 수 없는 곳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자신이 거주하는 집과 땅이 직선거리로 불과 얼마 되지 않는다고 밝힌 황 의장은 수사당국에서도 빠른 수사를 해달라고 요청했다면서 현재 구입한 땅의 공시지가가 개발구역 임금에도 떨어졌기 때문에 투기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문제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이에 대해 국민의힘 충남도당 측은 황 의장의 자진 사퇴와 수사당국의 빠른 수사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자신이 직책에서 획득한 정보를 이용해가지고 사익을 추구했다면 이것은 중요한 범죄 행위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 정부가 그 스물다섯 번의 부동산 정책으로 우리 국민들을 그렇게 힘들게 하면서도 자기들은 자기들끼리 뒤에서 새로운 적폐를 쌓고 또 자기들만의 리그에서 사익을 추구하는 그런 아주 못된 그 부도덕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공정의 차원을 넘어서 이것은 반드시 국민적으로 역사적으로 심판을 받아야 될 새로운 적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 황천.
황천순 의장의 이번 부동산 투기 논란이 향후 수사당국의 조사 결과에 따라 어떻게 진행될지 시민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천안티비 박승철입니다.
천안 역세권 도시재생 사업이 지금 한창 진행 중입니다. 천안시가 국토교통부가 주관하는 생활 밀착형 스마트 기술 지원 사업에 선정되면서 역세권 도시재생 사업에 스마트 기술이 더해지게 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조인옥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천안시가 이번에 선정된 국토교통부 주관 생활밀착형 도시재생 스마트 기술 지원 사업은 체감도가 높고 상용화가 쉬운 스마트 기술을 천안 역세권 도시재생 사업에 도입해 지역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골자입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상습 침수 지역인 천안천 일원에 스마트 예 경보 시스템을 구축하고 하천 수위가 적정 수준 이상으로 상승하면 산책로 입구를 자동으로 차단하고 동시에 예경보 안내 문자를 발송해 주민들의 신속한 대피를 유도하면서 시민들의 안전을 확보하게 됩니다. 또한 시민들이 야간에도 산책로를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가로등과 파이브지 공공 와이파이, 긴급 상황 알림 경광등 기능을 하는 스마트폴을 설치하고 비대면 스마트 도서관, 시정 대중교통정보 등이 제공되는 멀티 라이브러리 서비스도 도입됩니다. 시 관계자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과 혁신지구, 그린 스타트업 타운 사업 등과 연계해 천안을 안전하고 쾌적한 지역으로 탈바꿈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천안티비 조인옥입니다.
천안시가 올해 제일 차 추가 경정 예산안을 편성해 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시에 따르면 이번 예산 규모는 본 예산 이조 이천육백억 원보다 이천삼백육십억 원 늘어난 이조 사천구백육십억 원입니다. 시는 코로나십구 감염병 방역 대응 및 격리자 지원을 위한 선별진료소와 백신 접종센터 운영 등에 삼십팔억 원을 편성했고, 이 밖에 소상공인 특례보증과 노인 일자리, 희망근로 지원사업, 공공근로사업 등 코로나십구로 인해 어려워진 지역경제 회복에 중점을 두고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이번 추경 예산안은 다음 달 사일 열릴 제이백사십일 회 천안시의회 임시회에 상정돼 의결될 예정입니다. 충남아산에프씨와 지역 시민단체와의 갈등이 구단주인 오세현 아산시장의 용단으로 마무리될 조짐을 보이고 있는데요. 최영민 기자가 자세한 내용 보도합니다.
충남 아산에프씨의 구단주인 오세현 아산시장이 현재 시민단체와의 문제의 중심에 서 있는 이운종 대표이사를 오는 유월까지 용퇴시키기로 결정했습니다. 오세현 시장은 지난 이십일일 발표한 입장문에서 최근 이슈화가 되고 있는 료헤이 선수에 대한 조속한 정리와 함께 이 문제의 최종 결정권자인 이운종 대표이사도 용퇴시키도록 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오 시장은 이 입장문에선 정확한 이 대표의 퇴진 시기를 밝히진 않았는데 입장문 발표 다음 날인 이십이일 아산시 시민사회 노동특보와 시민단체와의 만남에서 료헤이에 대해서는 다른 팀의 이적 없이 퇴출 및 잔여 경기 출전 금지, 이운종 대표에 대해서는 행정적 절차를 거쳐 유월까지 사임, 구단의 조직 정비 등을 약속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시민구단 창단 초창기인 충남 아산에프씨가 이번 홍역을 잘 이겨내고 시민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구단으로 거듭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천안티비 최영민입니다.
아산시 감사위원회가 최근 아산문화재단의 재무감사를 진행했는데 물품 구입 시 반드시 선행돼야 할 계약심사 미이행 등 열 건의 내용이 적발됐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이연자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산문화재단이 아산시 감사위원회로부터 적발된 내용은 모두 열 건입니다. 재단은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의 재무감사를 통해 물품구매 계약심사 미이행, 위탁사업협약 체결 소홀, 퇴직급여 충당금 적립관리 소홀 등 열 건의 문제에 대해 시정 및 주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우선 재단은 지방자치단체 입찰 및 계약 집행기준 제삼 장 제이 절, 아산시 계약심사 업무처리 규정 제삼 조 및 제오 조에 따라 추정금액 이천만 원 이상 물품 제조 구매 시 심사부서의 장에게 사업비에 대한 계약심사를 요청해야 하는데 제이 생활문화센터 조성사업, 사무용 가구와 사무기기 구입에 있어 계약심사를 이행하지 않아 주의처분을 받았습니다.
또한 위탁사업 협약에 있어 목적과 기간, 대행료 등 구체적으로 명시한 협약 또는 계약을 체결해야 하는데 문화관광과와 문화유산과 등의 부서는 이천십구 년 은행나무길 축제와 이천이십 년 문화예술행사지원 대행산업, 현충사 야간개장 운영, 외암마을 민속관 문화예술공연, 외암마을 저작거리 문화공연 프로그램 운영과 관련해 위탁계약 체결 없이 사업을 맡긴 것이 확인돼 이 역시 주의처분이 내려졌습니다. 이번 결과를 접한 아산시 문화예술 관계자들은 앞으로 문화재단이 좀 더 청렴하게 거듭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천안티비 이현자입니다.
아산시가 코로나십구 예방 및 확산 방지를 위해 증상자들에 대한 검사 행정명령을 발령했습니다. 이번 행정명령 대상은 아산시민과 지역 거주자로 의료기관 및 약국을 방문해 의사와 약사로부터 코로나십구 검사 권고를 받은 사람입니다. 이들은 권고 후 사십팔 시간 이내에 아산 이순신 종합운동장에 위치한 선별진료소에 방문해 검사를 이행해야 합니다. 시는 검사 권고를 받았음에도 검사를 하지 않고 감염될 경우 관련 법령에 의해 이백만 원 이하의 벌금형이나 구상권이 청구될 수 있음도 함께 알렸습니다. 천안의 쌍둥이 골프 유망주가 나란히 충남 대표로 소년체전에 출전하게 돼 화제인데요. 엄승유, 엄승호 형제의 이야기를 조인옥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승유, 승호 형제는 일 분 차이로 태어난 쌍둥이 형제입니다. 이 년 전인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골프를 시작한 형제는 빠른 적응력을 보이면서 최근 열린 충남 골프협회장배 대회에서 동생인 엄승호 선수가 일 위를, 형 엄승유 선수가 삼 위를 차지해 충남 대표로서 일 위 엄승호는 전국 소년체전에 충남을 대표해 출전하게 됐고 두 선수 모두 박카스배 전국 시도대항 대회에 출전할 수 있는 자격을 얻었습니다. 특히 쌍둥이 형제의 동생인 엄지은 양도 함께 골프 꿈나무로서 성장하고 있어 앞으로 이들 삼남매가 우리나라 골프의 꿈나무로서 성장할 수 있을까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저희 승유승호 지은 삼남매가 그 천안 출신 유명 프로인 임성재 선수의 뒤를 이어서 세계적인 프로 선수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 삼남매뿐만 아니라 저희 쌍둥이 형제의 꿈이 있습니다. 그 꿈이 피지에이 마스터스 대회에서 쌍둥이 형제가 한국 최초로 또는 세계 최초로 출전하여 좋은 성적을 거두었으면 하는 것은 희망을 갖고 지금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꿈을 노력하기 위해서 저희 아이들은 물론 엄마 아빠도 함께 저희 가족 모두가 열심히 노력해서 그 꿈을 꼭 이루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남매 아버지의 바람처럼 승유, 승호, 지은 삼남매가 앞으로 세계적인 골프 선수가 되겠다는 꿈을 이뤄낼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천안티비 조인옥입니다.
백석문화대가 지역의 미용 전문 기업인 리차드 프로헤어와 손잡고 관련 전공을 이수한 학생들이 백 퍼센트 취업을 할 수 있는 길을 열었습니다. 백석문화대는 서른 명 정원의 리차드 프로헤어 전공을 개설해 이 전공을 이수하게 되면 서울과 경기, 대전, 충청 지역에 위치한 리차드의 전국 매장에서 실습 등으로 현장 경험을 익혀 현장이 요구하는 인재로서 성장할 수 있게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학교 측은 리차드와 대학이 함께 성장하며 직업교육의 한 모델을 만들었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영국의 수필가 겸 시인이자 정치가인 조지프 에디슨은 인간은 웃음이라는 능력을 가졌기 때문에 다른 동물들과 구별된다고 했습니다. 웃음은 만병통치약이라고도 하는데요. 서로 간에 웃으면서 생활할 수 있다면 건강 또한 따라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사월 마지막 주 천안티비 주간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꿀맛 나는 하늘, 아삭한 하늘, 상큼하고 시원한 하늘. 어때요? 천안이 그려낸 하늘. 하늘 그린으로 작은 행복을 함께 나눠요. 하늘 그린.
천안티비 초대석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오랜 시간 동안 교육자로서 활동하시다가 현재는 대한적십자사 충남지사 류창기 회장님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먼저 회장님에 대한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어, 대한적십자사 충남지사 회장으로 우리 충남의 어려운 이웃을 위하여 부족하지만 섬기고 있는 음, 유창기입니다.
어, 네. 대한적십자사 봉사회 활동을 또 활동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예, 사람이라는 게 만남이 중요한데 저는 고등학교 시절에 우리 적십자 어, 이 마크를 제가 만나게 되었어요.
음.
거의 가입하여서 우리 선생님 모시고 친구들과 함께 그 어려운 양로원이라든가 고아원, 또 봉사활동 이런 것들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것이 인연이 돼가지고 제가 교편을 잡고 또 교사 시절에는 또 학생들과 함께 지도교사가 되어서 사람과 봉사를 실천하게 되었습니다. 적십자는 사랑과 봉사라고 하는데 부족합니다. 그런데 하여튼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아, 네.
예.
어, 좋습니다. 그러면 추-, 적, 대한적십자사 충남지사 회장을 또 역임하시면서 특별히 중점을 두고 있는 부분 있으실까요?
음.
예, 적십자는 아시다시피 정부의 인도주의 사업을 보조하는 그런 기관입니다.
음.
그래서 법으로 규정되어 있고, 우리가 재난재해가 발생하면 제일 먼저 달려가서 그들에게 위로와 또 평안을 줄 수 있는 많은 사업들을 펼치고 있고요. 또 평상시에는 우리 이웃들 중에 어려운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분들에게 늘 가까이 가서 도와드리고 하는 그 희망풍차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일은 충남에 약 칠천여 분의 우리 적십자 봉사원이 계셔요.
음.
노란 조끼를 입고 평생 봉사하시는 분들인데, 그분들이 이제 주위에 어려운 분들 추천을 받고 다 선정이 되어져서 그분들에게 매달 찾아가서 구호물품도 드리고 또 말씀으로 위로도 드리고, 어떻게 보면 적십자의 기본은 우리 봉사원님들의 봉사가 있기에 지금 설립되어졌다 생각이 되어지고요.
음.
우리는 그 봉사원들과 함께 같이 도와서 조직을 이끌고 있습니다.
충남지사만의 특별한 자랑거리가 있다면 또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예, 충남지사는 이제 생긴 지가 사 년 되었습니다.
어, 네.
어, 대전, 세종, 충남이 함께 있다가 분리되어서 이제 내포에 우리 지사가 있고요. 어, 지금 봉사원님들이 칠천여 분이고, 우리 알씨와이 학생들이 한 구천여 학생이 있고요. 또 후원 조직이 한 삼백여 분이 계십니다.
어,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숫자로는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이 모든 것은 우리 도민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그쵸. 음.
우리가 연말에 되면 각 세대당 적십자 회비 하는 그런 안내문을 드리는데, 음. 충남의 많은 분들께서 저희들에게 사랑을 주셔서 전국에서 잘한다는 소문은 듣고 있습니다.
어.
작년에 코로나로 참 어려웠는데요.
음.
우리 홍성봉사원에서는 전국 최초로 마스크가 막 부족할 때 그 마스크를 수제로라 재봉틀을 합쳐서 만들어 가지고 최초로 보급했습니다.
음. 음.
그래가지고 어, 시북의 시군의 모든 봉사님들이 같이 협력해줘서 그 어려움을 해결했고요. 또 어, 홍수가 나고 이럴 때는 또 우리 적십자 그 밥차가 가서 그 수재민을 도왔고 빨래도 해드리고 이런 그 감동적인 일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것들이 좀 떠오르고요. 에, 우리 충남만의 장점을 특별히 말씀드리면 어, 기업이 저희들과 많이 함께 하셔요. 그래서 어, 씀씀이가 바른 기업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에, 충남의 이백오십여 개의 기업이 이, 이 회원이 되어셔서 매달 일정 금액을 저희들에게 십만 원에서부터 삼십만 원까지 이렇게 보내주고 있습니다.
어,
그 돈들이 합쳐져서 적십자의 가장 중요한 재난재해 구호, 또 희망부자 사업, 특별히 그 위기가정이라고 그래가지고 갑자기 발생한 예고치 못한 일로 발생했는데 법적으로는 보호받기 어렵고 뭐 그 차상위 계층이 있어요.
어, 음,
그런 사람들의 추천을 받아서 우리가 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그간 활동을 해오시면서 가장 보람된 일이 있다면?
글쎄, 저희들은 이제 봉사원님들하고 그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우는 자의 손수건이 되어주자. 음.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또 그들의 고통을 같이 이야기하자. 우리 조직 중에 심리회복지원센터라고 해서 그 어려움을 겪고 난 다음에 그 감정적으로 그 굉장히 그 충격을 받아가지고 대인기피증이 생기고 우울증이 생기고 그런 사람들에게 심리지원하는 그 상담자 봉사원님들이 있습니다.
음, 음, 어려움을 겪는. 음, 음,
그분들이 그 우리가 물질적으로 지원을 합니다만은 또 실제 심리 지원을 통해서 뭐 정말 내가 혼자가 아니구나, 살만한 세상이구나, 이런 것들을 본인들이 느낍니다.
음,
우리 칠천여 분의 봉사님들이 각 지역에서 외롭고 쓸쓸해서 뭔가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을 늘 체크하고 그분들의 도움자가 되어주고 도와 함께 그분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고요. 우리 학생들에게 청소년 적십자 활동을 통해서 어, 나보다 어려운 사람을 돕는 것이 정말 행복이구나 하는 그런 마음가짐 들어가도록 우리가 많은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또 그런 실예를 저희들이 각급 학교를 통해서 받고 있습니다.
음. 음. 되게 굉장히 많은 말씀 해주셨는데 그럼 끝으로 앞으로의 계획은 또 어떤 게 있을지.
예. 예, 우리도 어쨌든 조직이니까 이 조직이 활성화되려면 우선 구성원들이 자기 일에 자긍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한평생 같이 했던 우리 봉사원님들은 봉사의 가치를 더욱 느끼고 어려운 이웃들에게 베풀었던 나의 모습은 내 자녀들에게, 내 손자, 손녀들에게 큰 교훈을 준다고 하는 그 살아있는 교훈을 실천한다. 그런 자부심으로 어, 봉사할 수 있도록 우리 지사가 더욱더 열심히 하고 우리 조직을 든든하게 하고 우리 조직을 통해서 세상이 좀 밝아지고 모든 사람과 함께 어울려서 나갈 수 있는 그런 따뜻한 충남.
앞으로도 우리 이웃을 위해서 더욱 열심히 봉사하실 회장님이 되시길 바라면서요. 류창규 회장님 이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